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, 찬이입니다. 자, 오늘은 제가 폭탄 제거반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 폭탄이 있죠. 요 폭탄을 십 스테이지 동안 열 번 어, 제거를 해야 됩니다. 아니면 저는 <laughs> 죽습니다. 자, 요런 아주 신기한 맵이고요. 여기는 My Favorite Tubers 해가지고, 왜 여기 찬이 없지? 찬? 어, 찬이 티비가 있어야 되는데 이상하네 이거. 어, 어. 자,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합시다. 룸 원 스타트. 자, 일단 어? 어? 딱 봐도 이걸 여기로 옮기는, 어, 근데 안 캐져, 안 캐져. 이러면 일단 캐 시작하고 와이어 커터. 아, 이거 가위. 잠깐만, 어? 어? 잠깐만, 왜, 왜 안 캐지지? 아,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이거를 여기다 싹 놓고 싹. 와우, 쉬운데 이거? 오호, 오호. 자, 이런 식으로 하나를 클리어하면은 이렇게 문이 열리거든요. 문을 열고 따라가면 됩니다. 안녕, 잘 있어. 어, 또 있구만 이거. 자, 일단 이 맵을 탐방해보도록. 키 코드 해가지고 오 팔 일 사. 그 다음에 여기도 어, 구 육 이 삼 이렇게 했는데 뭐지 이거? 일단 스타트 해보죠. 어? 어? 빨주 노초 파나. 아, 잠깐만, 빨간색이 없는데? 기다려봐. 뭔 숫자야 이거? 어? 잠깐만. 어? 아니, 아, 자, 기다려봐. 일단 일단 아무, 아, 아무렇게나 막혀봐. 이, 이, 삼, 오. 아무렇게나 막혀봐, 막혀봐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어, 삼, 이, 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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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대체 뭘까? 숫자가 있었잖아. 어, 아, 설마 기다려봐. 오. 아, 이거 숫자 오부터 말하는 건가? 일단 오, 팔, 일, 사. 오, 오, 이거다. 이건가 보다. 이거 뭔가 보다. 이거. 그 다음에 이, 삼 해놓고, 어? 잠깐만, 구? 구는 이건데? 일단 육, 육. 이거는, 어, 나 칠 어디다 했니? 왜 칠이 없냐? 왜 구를 어디다 던져놔야 되나? 아, 아, 아. 어, 어. 해봐야겠다. 다시. 자, 어, 일, 사 해주고요. 그 다음에 팔, 그 다음에 오. 그치? 구가, 네, 육, 이, 삼. 그 다음에 구는 안 되는데? 캐, 캐, 캐. 자, 이거. 자, 야! 빨리 없어지란 말이야! 아, 아니, 이거, 아니, 구가 왜, 아, 아, 아. 아, 그래! 어, 이거, 아, 이 숫자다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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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기다려봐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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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오케이, 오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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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록색. 네, 초록색, 팔, 팔. 여기 옆에 보면은 숫자가 써있잖아요. 팔, 오케이, 첫 번째. 어, 그 다음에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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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. 이거, 이거 잠깐만, 시간이 너무 없는데 기다려봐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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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. 야, 여기다 빡 해주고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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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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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게 구, 육, 아, 아, 아.
어, 어, 일단 이거를 외워야겠다. 빨회, 빨회 주보, 빨, 아, 빨이래. 초회, 초회 주보. 그 다음에 청록색, 초회 주보, 청록색. 초, 초회 주보, 청록색, 청록색, 청록색. 그 다음에 육, 육, 이, 삼, 육, 육, 육. 이게 육이고요. 이게 삼이고, 이게 딱. 어, 어, 이거 아닌가? 들어봐. 이게 사잖아. 잠깐만. 어? 나 뭐 한 거야? 이게 빨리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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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왜 참. 어? 어, 이상하다? 내, 내 잘못 설치했나? 기다려봐. 일단, 아, 잠깐만. 초, 회, 이거 사, 일 번 맞지? 일, 사, 사가 뭐야, 사. 아, 사가 노란색이었네. 아, 나 아까 내가 잘못했나 보다. 아, 씨. 이게, 어? 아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게 구야, 이게 구야. 그 다음에 이게 이. 이게 이. 아, 아, 잘못했다. 아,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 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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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초, 초, 초. 이게 육. 아, 아, 이제, 아니야. 아, 초회 준호, 초회 준호, 초, 초, 초회 주, 주노 해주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몇 번이야? 구 번. 구 번이 여기. 그 다음에 이게 이 번. 그 다음에 이게 육 번, 육 번, 육 번, 육 번. 이거 하고 딱. 오, 오케이, 나이스. <laughs> 자, 룸 이도 어렵게 클리어를 했습니다. 아, 이게 제일 어려웠어. 아이템 코드였을 줄이야, 이거. 자, 그 다음은 음, 어디 보자. 자, 레드라고 써져 있고요. 플레인이라 써져 있고, 저 뭐야 이거? 화이트라 써져 있네요. 그 다음에 어, polished라고 써져 있는데, 뭐, 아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 일단 코드가 있어. 이게 음, 서로 겹쳐지는 게 하나씩 있네. 이 칸마다 동그라미가 두 개씩 있거든요. 자, 이게 부드러운, polished가 부드러운이거든요. 부드러운, 부드러운이니까 부드러운 게 이거 이거 이거니까. 근데 어, 화이트, 어, 여기다 부드러운 거. 그 다음에 화강암, 이건 red, red, red. 아, 아, 아. 자, 이게 <laughs> 부드러운이란 뜻이고, 이건 레드, 레드잖아요. 봐봐, 여기가 제가 레드색 이걸 넣었잖아요. 레드 계열의 어, 돌을 넣었고요. 그 다음에 화이트라고 해서 하얀 거는 요거랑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겠죠. 근데 여기 플레인이라고 해서 나머지는 요거에 딱 맞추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이게 내가 이게 말로 하니까 되게 어렵네. 다, 다 아까 이게 여기였죠. 여기다 넣고, 어, 부드러운 거, 부드러운 거, 부드러운 거, 이것도 어, 레드가 아니니까 여기다 넣고요. 그 다음에 부드러운, 그치, 부드러운 나머지 하나. 그 다음에 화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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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트 여기. 그 다음에 어, red, red, red 여기, 여기 딱. 오케이.
보, 보셨죠 여러분? 헤헤헤. 이거 딱 보시면서 여러분 생각을 좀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레드는 딱 두 개 있잖아요. 여기 레드 두 개. 오케이. 이제 설명 좀 그만. 자, 다음 스테이지 갑시다. 자, 그 다음은 여기 폭탄이 있고 에메랄드 블록이 있고 여기 뭐야 이게 모루가 있네요. 일단 켜. 켜보면 어 잠깐만 읽어봐야 돼. 스테이먼 메이커 체스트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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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일단 이 단 캐, 이 단 캐, 이 단 캐고 chest chest chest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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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들어야 돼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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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상자를 만들으래요. 상자를 상자 상자 만들어서 얘 이름을 세이프라고 지으래. 야, 세이프 세이프 세이프. 아, 오타라니. 오케이, 다시 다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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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나무로, 아, 잠깐만, 나무 바꿔, 바, 바꿔주고 이거를 야 만들어주고 오케이 이거 놓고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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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얘 이름을 세이프로, 얘 이름을 세이프로, 얘 이름을 세이프로. 세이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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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이프. 야야야, 클릭 안 되냐? 세이프. 아, 야 진짜. 아, 다 만들었는데. 다시 빨리 빨리 빨리. 오케이. 요 방금 손을 좀 내가 더듬었어. 자, 해주고요. 이렇게 해주고, 자, 삼 번 딱 해주고, 이렇게 딱. 오케이. 빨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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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라. 세이프 세이프. 오케이, 나이스. 자, 폭탄 해제시켰죠. 아, 힘들다. 왜 이렇게 힘든 거야 이거. 하. 자, 잠깐만, 이게 뭐야? 어, 일단 발판이 두 개가 있고, 밤, pink, red, light gray. 오케이. 아, 이것도 숫자 그런 거 본데 아까 그거? 또 시작이구만 이거. 라이트 그레이가 여기였고, pink, red, pink, 그다음에 레드고요. 그다음에 이 번이 어디야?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 이 번이 이거 맞지? 이거 맞지? 야, 오케이, 설치. 그다음에 이게 사 번. 사 번이 여기, 이 번이, 아, 잠깐만, 어? 이 번, 아, 이 번 놓구나. 잠깐 기다려봐. 일 번, 일 번, 일 번, 일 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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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이고, 정말. 왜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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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 자, 노, 아니야. 노회, 피, 아, 잠깐만, 노회, 분내, 아, 잠깐만. 이쪽은 다 핑크 계열. 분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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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홍, 레드, 자홍. 오케이. 분, 분내자, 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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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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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여기 놓고 일 번, 노란색이 여기였죠? 그 다음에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이 여기고, 그 다음에 하늘색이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십 초 남았다, 십 초 남았다, 십 초 남았다. 이거 나머지 여기겠지? 그 다음에 밟아! 어? 왜? 왜, 왜? 나 맞잖아, 맞잖아, 맞잖아! 어!
맞는데? 어? 어, 잠깐만, 이게 뭐야? 어? 아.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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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나 이거도 외워야 돼요. 자, 처음부터. 이거를 다 어떻게 외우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? 주, 잠깐만. 주분빨, 주, <laughs> 주분빨, 회하, <laughs> 주분빨, 회화초. 주분빨, 회화초. 회, 회, 하, 초, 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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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분, 빨. 그리고 여기가 이거고요. 그 다음에 삼 번 여기다 놓고 이거를 저기다 던져. 그치? 던지고 나는 이거를 딱 밟으면 와! 쩔어! 나이스! 폭탄 해체했당. 자, 레벨 식스까지 왔습니다. 이제 반 했네요, 반. 오케이. 자, 그러면 저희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 거고요. 네, 다음 편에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재밌게 보신 분들은 영상 좋아요와 채널 구독하기 한 번씩 해주시고요. 네, 다음 편에서 뵙도록 하죠. 이만 뿅!